안녕하세요, 판테타입니다. 저는 지금 코엑스에서 음, 전시를 하고 있는 아우디 이트론 예, 전시장에 왔고요. 지금 처음으로 이트론의 실물을 보게 되는데 다음 주에 저 이트론을 어, 광고 같은 걸 찍어요. 그거를 이제 촬영도 하고 시, 직접 시승을 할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뭐 드론도 띄워보고 그렇게 할 수가 있는 시간이 있어가지고 다음 주 수요일쯤에 촬영을 하게 되는데 그 전에 한번 보러 와봤습니다. 일단 디자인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티가 정말 많이 나요. 사실 뭐 진짜 이 개별적으로 하나하나 봤을 때 섬세하게 어, 디자인이 된 걸 볼 수가 있는데 여태까지 봤었던 약간 Q 시리즈로와는 완전 좀 느낌이 좀 사뭇 다른 게 좀 있어요. 일단 뒤에 일단 차가 전반적으로 조금 더 많이 길고요. 이게 사 점 구 미터인데 큐 파이브가 사 점 육 미터로 되게 좀 작거든요, 차가. 근데 어, 지금 이거는 거의 오 미터에 가까운 사 점 구 미터가 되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굉장히 날렵하게 생겼습니다. 거의 뭐 쿠페형 에스유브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계속 그래서 제가 roofline 쪽을 그 숄더 라인 쪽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아우디 로고가 거의 한 사십오 도 각도로 누운 것처럼 뒤에 와류를 엄청 잡으려고 신경을 쓴 듯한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근데 그런 만큼, 어, 공간적인 부분에서, 어, 스포티한 라인 덕분에 좀 손해를 보는 게 좀 있겠죠. 하지만 굉장히 디자인 이쁘다는 거죠. 그리고, 음, 지금 이게 우리나라에는 지금 들어왔지만 사실상 이천십팔 년 정도에 완성된 디자인의 모습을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약간 확실히 그래도 테슬라에 밀릴 수, 밀리는 부분이 보이고 또 테슬라보다 나은 점도 확실히 많이 보입니다. 일단 전반적인 자동차의 이런 제조 완성도 같은 경우에 테슬라보다 훨씬 더 낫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뭐 내부에 지금 사람들이 있어서 저런 인터페이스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흡사 예전에 아이페이스를 보는 느낌이 좀 나죠. 아이페이스랑 좀 비슷하잖아요. 근데 아이페이스랑 비슷한데 이게 옛날에 만들었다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래가지고 아무리 이걸 디테일하게 어, 완성도 있게 만들었다 하더라도 어, 이 시스템으로는 좀 한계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들게 만드는 게 좀 있는 거죠. 그 옛날 느낌인 거예요. 아무리 미래를 지향, 미래지향적으로 디자인을 하고, 어, 전반적인 이런 디자인들을 다듬었고 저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도 이렇게 카메라 형태로 첫 시도를 하고 했지만 일단 그냥 기존 내연기관차의 스타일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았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음, 첫인상은 그랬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 부분적인 거를 봤을 때 만약 유럽차에서 나왔던 에스유브이 시리즈를, 어, 놓고 보면은 이트론에 가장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아이페이스나 아이페이스도 이쁜데 뭐 그때 당시에 뭐 여러 가지로 이제 <laughs> 예, 리뷰를 한 게 있으니까 뭐 그런 저런 이유 때문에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고 이큐씨 같은 경우도 많이 아쉬웠어요. 근데 이큐씨는 이제 보통 보면 이게 멋만을 위한 디자인인데 거기다가 텍스처를 거의 뭐 이런 데에다가 이제 라인도 그냥 페인트로 새겨버리고 이랬는데 아우디는 그런 건 없어요. 근데, 근데 이 휠 같은 경우에 이십 인치 휠인데 원래 이제 아우디에서 음, 예전에 나왔었던 그 slipstream 휠, 그러니까 공기 저항을 최대한 그 낮춘 휠이랑 좀 다르게 생긴 일반 휠이랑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그래도 이쁜 편이고요. 이 정도 사이즈의 크기면 이십이 인치 휠 정도까지 가도 굉장히 공격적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뒤에 라인을 보면은 카이엔, 그러니까 마칸보다도 더 날렵하고요. 정말 길어요. 그치? 되게 길죠. 그리고 이런 문 같은 경우나 이런 것만 해도 음, 공기 역학을 고려한 디자인이 보여집니다. 공기 역학을 고려한 디자인이지만 그게, 그게 크게 작용하진 않을 것 같아요. 공기 역학에는. 그리고, 어, 보면 지금 차음이라든지 전체적인 전기차 컨셉에 좀 많이 신경을 쓴 듯한 느낌이 들어요. 이런 부분에서는 테슬라가 무척 아쉬운 부분이 많기 때문에 뭐 찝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레인지로버 스포츠처럼, 레인지로버 시리즈처럼 여기 아래까지 스커트가 나와 있어서 이중으로 몰딩이 다 돼 있어요. 굉장히 차음에 신경을 쓴 부분이 있고, 그리고 창문을 열었을 때, 아이고, 이게 자동으로 닫히네요. 이렇게 하면, 예, 정확하게 이중 접합으로 유리가, 이중 접합 유리가 제대로 이렇게 돼 있는 게 보이는데, 이게 이제 실내에 들어가면 확실하게 느낄 수 있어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문 닫고, 문 좀 닫고 들어가 볼게요.
알아?
음. 딱 실내에 들어왔을 때 차폐감이 되게 좋아요.
다르다.
음, 확실히 달라요. 테슬라는 좀 뭔가 엉성한 느낌이 확실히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조용합니다. 지금 앞문이 열려 있음에도 불구하고 뒤쪽이 이제 방음이나 차음 때문에 먹먹한 느낌이 확실히 들고 있고요. 그리고 뒷자리 공조 같은 경우나 뭐 이런 부분은 음, 음, 귀엽고 이쁘고 마치 엑스 파이브 문이랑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귀엽다.
근데 이제 스피커 옵션은 봐야 되겠지만 스피커는 별다른 옵션이 아닌 것 같고, 이 저기 이 마감은 음, 마찬가지로 뭐 스웨이드라든지 그런 게 아닌 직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어, 독일 차들이 다 제조를 하는 그런 공정들을 좀 어느 정도 공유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엑스 파이브 실내랑 느낌도 되게 비슷해요. 그리고 이거는 정말 마음에 안 들어요. 네. 좀 고급스럽게 만들면 안 되나 이런 걸. 예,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 아이페이스랑 거의 흡사하고요. 아, 레인지로버랑 거의 흡사해요. 요즘 나온 것들. 그리고 센터 콘솔이나 저 여기를 보면 기존의 내연기관차랑 좀 다른 그 Q 시리즈랑 다른 부분을 좀 보여주기 위해 제가 큐 세븐을 얼마 전에 좀 타봤는데 어, 좀 달라요, 방향이. 그러니까 물론 방향성이 당연히 달라져야겠지만 제일 크게 다른 점은 음, 이런 시프터 같은 경우도 그렇고 이 전체적인 지향하는 방향이 확실히 조금 더 전기차 쪽으로 가고 있다라는 느낌을 줍니다. 그리고 이런 지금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 엠엠아이나 이런 것들은 기존에 보다는 발전을 했겠지만 음, 우리나라 국내 차보다는 불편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그렇게까지 기대되는 부분은 아니긴 해요, 사실. 한번 볼게요. 일단 뭐 차량 엠엠아이 설정 뭐 비슷합니다. 크게 만져봤을 때 크게 뭐 그렇게 대단한 걸 기대하기가 어렵다라는 얘기예요. 엘티이로 뭐 컨트롤이 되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이런 고급스러움이나 오엘이디 같은 경우를 쓴 거라든지 뭐 이런 부분은 좋지만 기본적으로는 그냥, 어, 아직까지 이천 년도 초반에 머물러 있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도 좋아요. 사이드 미러는 뭐 다들 좋다고 하니까. 근데 광각이 얼마나 될지 렌즈를 갈아야, 그러니까 렌즈에다가 어댑터를 넣는다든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와이드하게 하는 거를 이미 외국에서는 하고 있다고 하는데 사이즈가 되게 좁다고 합니다. 화각이 좁대요.
아, 여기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예, 방향 지시등을 넣었을 경우에 사이드 미러 저기 엘이디 쪽에도 저렇게 뜨고요. 마치 이전에 그 뭐 공동 경고 메시지 저것도 엘티이가 연결이 돼서 메시지가 같이 뜨네요. 저런 부분들이 엘이디나 이런 디스플레이가 너무 많아가지고 문제가 되는 그런 경우도 좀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간에 보긴 좋고 기능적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저도 이제 영상이나 카메라를 하는 입장에서도 봤을 때 렌즈를 광각으로 전환을 하면 얼마든지 넓은 화면을 볼 수 있다는 게 있고, 그리고 다른 부분은 우리나라 차나 뭐 방향성이 뭐 크게 다를 것 같지가 않아요.
이거 어떻게 넘겨? 이거 아니야?
실내 같은 경우는 고급스럽고 당연히 보기 좋고 좋습니다. 글라스 루프가 아닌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고요. 이 인터페이스 기본적인 거는 비슷합니다, 이전 거랑.
물어볼까?
네, 이렇고요. 지금 이 차량에
저기요.
자 나가서
이거 뭐 파킹이나 후진 이런 건 어떻게 바꿔요?
일단 성능이 되게 궁금할 수가 있는데 지금 생각보다 성능이 좀 낮게 나왔어요. 일단 최고 속도가 이 생긴 거와는 다르게 이백 킬로미터에서 제한이 되어 있고요. 안전 최고 속도라고 하니까 더 빨리 나갈 수는 있겠죠. 배터리 사이즈는 구십오 킬로와트고 구십오 킬로와트에서 음, 기본적으로 디씨 콤보 여기 보시면 지금 자동으로 여기 이게 열리고 닫히는데 뭐 이게 자동으로 된다라는 게 뭐 그렇게 신기할 건 없죠. 이것도 예, 포르쉐 같은 경우엔 옵션이라고 하네요. 몇백만 원짜리 옵션이래요. 이렇게 자동으로 열리고 이거를 오핀 완속을 꼈을 경우에 칠 킬로와트 속도로 충전이 될 겁니다. 이 아래 디씨 콤보 충전이 되고 아마 최대 충전 속도가 한 이백오십 킬로와트? 이게 지금 팔백, 팔백 볼트 모델인가요? 지금 팔백 볼트 모델이에요?
아니 아니요. 그 voltage가, 네. 아니 삼백 킬로와트, 네, 삼백 킬로와트면 대략 사백 볼트 기본일 거예요. 일단 팔백 볼트는 아닌 것 같고요. 일단 이게 지금 나온 지 조금 된 차예요. 거의 한 삼 년 가까이 됐는데, 여기에서 봤을 때 일단 대략적으로 백오십 킬로와트로 충전이 되고 삼백 킬로와트의 이제 출력을 갖고 있고 사백 마력 초반대라는 거고, 그리고 어, 저 백오십 킬로와트급으로 디씨 콤보가 충전이 된다는 얘기네요. 그러니까 뭐 디씨 콤보로 빠르게 충전될 경우에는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면은 한 육십 킬로와트 정도가 충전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차량 무게가 지금 보시면은 생각보다 이게, 어, 무거워요. 지금 이게 이 점 거의 육 톤 가까이 되는데, 그래가지고 무겁고, 아, 그리고 이게 좀 진짜 그 공기 역학적인 측면에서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티가 나는데, 근데 그게 과연 디자인이 합당한지 기능적인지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약간 회의적인 부분이 있어요. 보시면 그릴 같은 경우도 제가 꼼꼼히 봤어요. 근데 이런 부분에 봤을 때 이런 부분의 그런 높이 차이부터 모양 자체나 형상 자체가 굉장히 이뻐요. 거기다가 알루미늄 마감에다가 아래 이렇게 돼 있는데, 실질적인 에어 벤트랑 공기의 인테이크는 이쪽이랑 위쪽에 작게 있어요. 그럼 나머지는 디자인적인 요소라는 건데, 그냥 뭐 테슬라가 이런 걸 잘 못하니까 혼신의 힘을 다해서 디자인에 좀 힘을 쓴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들고, 어, 실질적으로 공기 역학을 근데 되게 신경을 많이 쓰긴 했어요. 왜냐면 저희도 처음에 이제 테슬라를 탔을 때 굉장히 이게 그 공기 역학 지수가 낮아서 이렇게 아래로 봤을 때 굉장히 납작한 느낌을 볼 수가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도 이 공기의 흐름을 많이 신경을 썼습니다. 위로 가고 이쪽으로 들어가고 아래로 들어가고, 그리고 아래쪽은 뭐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뒤에 숄더 라인을 따라서 뒤로 가보면 이 이트론 아이페이스에서 있었던 와류를 많이 해결을 해준 듯한 느낌, 그리고 전기차의 특성상 거리를 최대한 많이 가야 하니까 그런 부분에서 어, 디자인적으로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일단 그렇게 신경을 썼다 하더라도 음, 총 레인지가 이게 삼백 킬로미터가 좀 전후가 돼요. 아직 우리나라 환경부 기준에서 나오지가 않아가지고 아직 보조금이 확정됐는지도 결과가 나오지 않았는데 두 달 뒤에 결과가 나온다고 합니다. 아마 우리나라에서 결과가 나왔을 때 한 니로나 코나 정도의 기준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렇다고 한들 그게 이제 삼백 킬로미터 중반대이기 때문에 그거보다 이제 적다란 얘기죠. 거의 이제 어떻게 보면 아이오닉 페이스리프트 정도의 그 정도의 그, 음, 거리가 나올 수도 있다란 얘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가속 성능 같은 경우에 육 점 육 초예요. 그리고 오 점 칠 초가 부스트 모드를 켰을 때 육 점 오 점 칠 초가 나오고, 음, 결코 빠르지가 않다라는 얘기예요. 아무래도 이 점 육 톤의 차량이고 뭐 콰트로 오십오, 오십오라는 타이틀을 갖고 나왔지만 그 정도의 성능이 나오는 것 같진 않습니다. 그래서 오 점 칠 초라는 속도가 그렇게까지 빠르지는 않죠. 일단 삼 초대가 익숙해진 저희 입장으로서는 느리다고 느낌을 받을 것 같아요. 일단 잘 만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굉장히 좋고, 어, 네, 실내도 좋고 다 좋은데, 어, 조금 우리나라에 늦게 들어온 느낌이에요. 일단 가격을 보면 일억 천칠백만 원인데 지금, 음, 할인을 많이 하는 중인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십 퍼센트 가까이 할인이 돼서 구천만 원대에 살 수가 있는데 그 정도 가격이면 매력은 있다고 봐요. 이큐씨보다는 훨씬 더 상품성이 좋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그만큼, 음, 돈도 더 많이 들였어요. 실제로. 마치 약간 포르쉐를 보는 느낌이에요. 그 일단 큐 파이브랑 어, 내연기관이랑 비교했을 때도 큐 파이브보다 훨씬 좋다. 근데 큐 세븐이 일단 육천, 칠천만 원대에 살 수 있는 그 상황이 됐기 때문에 그보다 더, 어, 어, 메리트를 주고 거기다가 디자인까지 이제 좋고, 어, 이런 빌드 퀄리티나 이런 럭셔리함까지 추구를 한 이런 상태에서 이 정도 포지션으로 나온 건 적절한 가격 정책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예, 그렇다 해도 아까 분명히 내부를 봤을 때 그 저희가 처음에 봤을 때 아이페이스를 봤을 때 레인지로버를 봤을 때 잘 만들어진 여러 가지 엘이디와 럭셔리한 그 사이에 굉장히 멍청한 컴퓨터가 자리 잡고 있다는 거, 그게 굉장히 치명타가 될 수가 있는 부분이고 일단 그런 부분 면에서 어, 전반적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음, 딱 봐도 어느 정도의 그런 답은 나오는데 굉장히 갖고 싶은 느낌으로 생기긴 했어요. 차 안에 들어갔을 때 이런 정서라든지 이런 분위기가 어, 갖고 싶다 막 이런 느낌이고, 일단 진짜 이게 감성 aerodynamic, 아, 그 말이 딱 맞아. 이거는 감성 aerodynamic입니다. <laughs> 잠깐만요. 네, 지금 봤을 때 아, 페달은 정말 좀 에러네요. 페달 좀, 좀 이쁘게 만들어주지. 페달은 에러고, 지금 이제 앞부분에 보면은 이제 고전압 변압기가 있고, 그리고 예, 여기 안쪽에 이제 프렁크 역할을 하는 게 있는데, 이 구성이나 레이아웃은 우리나라 차랑 비슷한데 여기에 덮개나 마감 부분은 테슬라랑 비슷해요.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 손잡이로 되어 있네요. 음, 재밌는 부분입니다. 일단 이런 부분의 마감, 뭐 여기에서 이제 고무 몰딩을 앞에 좀 대준 거, 그래서 어, 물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굉장히 전반적으로 컬러가 다 이뻐요. 이런 마감에 대한 퀄리티는 역시 테슬라가 나쁘네요. 예, 테슬라가 잘못했어요. 전체적으로 뭐 깔 부분이 없습니다. 딱히 뭐 용접이 보여지는 것도 없고 전반적으로 진짜 잘 만들었어요. 이런 부분에 다 재질이 달라요. 이게 플라스틱이면 여긴 고무예요. 뭐 이런 부분부터 음, 아이씨, 이거 건드렸다가 네, 지금 봤을 때 배터리 같은 경우는 리튬 폴리머고 사백 볼트 맞죠? 예, 사백 볼트에 이백사십이고 어, 삼상 인덕션 모터입니다. 앞뒤로 달려 있을 거고, 특별히 특별하다고 말할 부분이 없는 것 같아요, 배터리 부분은. 자, 그러면은 지금 페인트라든지 이런 부분은 어, 정말 마음에 들고요. 딱 사, 이런 영상이나 사진을 찍었을 때 일부의 이런 구도를 잡고 봤을 때도 역시나 완성도가 높아서 음, 언제 어디서든 자기가 자기 차를 볼 때 되게 만족도가 높은 이런 기본적인 어, 독일차의 정수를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전기차를 타면서 그런 걸 느끼고 싶었지만 테슬라는 그렇지 않아요. 네, 전반적으로 다 본 것 같고요. 일단 가장 특징적인 이 뒷부분, 카, 마칸보다도 더 날렵한 숄더 라인, 그리고 이 엘이디. 와, 이건 진짜 멋있어. 엘이디 회사라고 할 정도로 아우디는 엘이디 부분에 신경을 쓰고 이 모-, 무빙이라든지 이게 되게 좀 세련됐죠. 이것만 딱 봤을 때 정말 미래 그 자체인데, 음, 자, 뒤에 이제 육백육십 리터인가 그런데 딱 봐서는 그냥 엑스파이브 정도의 크기예요. 엑스파이브도 비슷하거든요. 근데 음, 일단 이 숄더 라인 때문에 완전한 스포트백의 형상을 갖고 있어서 뒷좌석 사람들도 좀 불편하고 짐들도 좀 많이 못 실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여기에서 라인이 끊긴다는 얘기니까 이만큼밖에 못 실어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이걸 열어봤을 때 여기 보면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갈 자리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내연기관차랑 비슷해요. 크게 내연기관차랑 다르게 공간 확보를 많이 안 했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초기의 전기차 플랫폼을 다시 좀 개발해서 만든 느낌이 나고, 괜히 쓸데없는 이런 디테일은 굉장히 잘했어요. 와, 이건 진짜 디테일하다. 이거는 마치, 이건 마치 외부 업체, 어, 서드 파티를 만드는 업체에서 만든 것처럼 되어 있고, 매 부분마다 고무 몰딩이 아주 충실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전동인지 싶은데, 아, 이거는 수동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폴딩을 하면 뭐 우리 그 전기차 오너들이 좋아하는 차박도 가능하겠고, 오랜만에 보는 이 그린, 그러니까 예, luggage 스크린, 스크린도 이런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네, 테슬라는 판때기 하나입니다. 예. 일단 전반적으로 다 본 것 같습니다. 음, 이 디자인에 한 백이십 킬로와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오토파일럿까지 된다면 테슬라를 랑 상품성이 이제 확실히 비교가 될 것 같아요. 더 비싸더라도 살 수도 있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 정도인데, 일단 기-, 기본적으로 이번 이트론이 어떻게 보면 저는 처음으로, 어, 사고 싶은 타 브랜드의, 어, 독일 브랜드, 아, 유럽 브랜드의 어, 전기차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간에 오랜만에 이 디자인만으로 되게 좀 마음 설레고 아, 잘 만들었다 이런 느낌이 드는 차는 이트론이 오랜만이네요. 얘 뒤, 뒤, 뒤태 봐. 이게 진짜 도로에 나오면 진짜 멋있는 느낌이에요. 이게, 이게 진짜 카이엔이나 마칸보다 이 라인 봐봐. 와, 진짜 라인은 그냥 뭐 에스 식스 엠을 막 그냥 뺨치고 다 뭐 그런데 약간 좀 짤뚱한 모델 X에 비하면은 진짜 뒤에 이제 완전 포르쉐 같잖아. 근데 음, 느려. <laughs> 이백 킬로미터가 제한 속도야. 이백 킬로미터가 제한 속도고 제로백도 거의 육 초대이기 때문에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죠. 아무튼 뭐 전반적으로 잘 봤고, 브레이크는 앞이 포피고 뒤에가 브레이크 사양이 어떻게 되나요?
앞에 육 피, 뒤에 원 피.
아, 육 피 예, 하고 뒤에는 원 피. 원 피. 음, 아무래도 뒤에가 회색 제동이 좀 강하게 물리기 때문에 뒤를 조금 좀 약하게 브레이크 세팅을 한 것 같아요. 일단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다 본 것 같습니다. 음, 감성 aerodynamic, 이 디자인 부서에서 굉장히 열일한 듯한 신 컨셉, 새롭지만 어, 너무 과감하지 않고 이큐씨처럼 말이죠. 너무 과감하지 않으면서도 굉장히 신경을 써서 만든 디자인 업그레이드 버전. 하지만 소프트웨어나 이런 전체적인 테슬라가 지향하는 방향성과는 많이 그 길이 다른 글로 가야겠지만 좀 힘들어 보이는 그런 모델입니다. 일단 오랜만에 눈호강을 하고 갑니다. 아, 와, 근데 이런 차를 갖고 싶다고. 옆으로 문 열리는 것도 좋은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좀 생겨야 돼. 그리고 아우디 충전 서비스, 충전 카드가 있고 공용 충전망, 충전 대행 서비스, 이십사 시간 충전 서비스 이런 거 있는데 이런 거 별 믿지 마세요. 별 의미 없어요. 이게 중요해요. 이게, 이게 중요하고, 이거 여기에서 이제 아우디 카드 이것도 보면은 뭐 전기차 충전기 이거 저거 이거 해야지 정부에서 승인해줘요. 그래서 붙여놨어. <laughs> 하고 그냥 일반적인 뻔한 이백오십 볼트에 삼십이 암페어면 칠 킬로와트 좀 넘어요. 팔 킬로와트 가까이 되는 건데 그걸로 충전하는 거고, 충전의 메리트는 딱히 없어요. 일단 지금 가격을 많이 할인해주고 보조금을 받기 전에도 안전빵으로 구천만 원대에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코너링이나 전체적인 이 그 차량의 음, 핸들링 부분은 무거운, 무거운 에스유브이 스포츠 세트, 그러니까 그 그냥 엑스 파이브나 아니면은 뭐 에스큐 파이브, 에스큐 파이브 같은 걸 좋아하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제 좀 달라졌어요. 이게 진짜 전기차에 적응이 되면 어때요? 전기차 적응됐을 때 제로백 빠른 게 좋죠.
예, 말로 해주세요. 예, 예, 지금 <laughs> 격하게 고개를 끄덕거리고 계신데 이게 삼 초대가 돼야지 돼요. 이젠 이제 더 이상 예, 오 초대는 아무런 임팩트가 없습니다. 오 초면은 스탠다드 레인지가 오 점 육 초란 말이에요. 그냥 스탠다드 레인지 사천만 원짜리 그냥, 그냥 밟으면 오 초대인데, 아, 그런 면에서는 느리다는 거죠. 아, 아무튼 뭐 이 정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랜만에 재밌게 보고 갑니다. 실내 부분을 좀 많이 못한 것 같은데 사람들이 계속 구경을 하니까 저희가 이거를 붙잡고 있을 수가 없어서 민폐니까요. 그냥 이 정도만 보고 가겠습니다. 미래적이지만 약간 고전적이 되어버린 아우디 이트론 화이팅입니다.